V 한번 해주세요.
누가 신씨 집안 아니랄까봐. 소주는 하여간.
아이씨.
뭐 했어? 뭐 했어?
아니야, 어, 근데 언니 고개 못 <laughs>
뭐 했어? 하나, 둘, 셋. 으아!
오, 오, 깔끔한데.
됐어?
야, 야, 그, 그, 끊지 마. 하나.
같이 할래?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맛있겠다.
엉덩이 진짜 또 열렸다고. <laughs> 좀 닫아. 아니, 아저씨 엉덩이 지퍼 또 열렸다고.
아, 지금 바쁘다고요.
엉덩이 한 번 더 흔들어줘. 어, 존나.
나 해볼래. 힘이 없긴 하다.
손.
오, 되네.
오, 씨.
그러게. 나 옛날에 그. 어?
오, 오.
오. 아, 잘해.
오.
나 이거 스무 살 때 진짜 잘했는데. 그거 거품 나서.
아, 너무 많이 섞여서 안 돼.
야, 너 너무 더워. 야, 뭐야, 나도 해볼래.
야. 씨발. 야, 잉으로 한 번 해주면 안 돼. 잉, 이렇게. 아씨.
아, 아, 개별로다.
뭐라고요?
아무 일도 없었어.
많이 당황했죠?
손님.
아.
고사리 가져와.
아, 배 아파. 아니, 씨. 진짜 맛있다.
숨는 거야.
해외 <coughs> 밀수입하는 거야.
누가?
빨리 와.
미친놈 이제 적당히 해라. 친구들 모두 내게 하는 말.
노래가 공개됐네.
어? 형님 뭐 간식 먹으러 가요? 뭐야?
한 시간 걸려도 네. 바로 볼게요, 그러면. 아, 그랬어요. 이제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, 사장님.
이렇게 먹어.
음, 브이로그? 얼굴 좀 치봐.
대박. 지유 했는데 지유가 안 나오고 있었대.
아, 이거 텐텐 맛있다.
어, 이제는 부담스러워요. 부담스러워요. 부담스럽다고요. 출발.
부담잠잠.
출발. 맛있어?
응. 맛없던데? 아, 기름 냄새.
어. 키 진짜 조그맣다. <laughs> 점핑, 예, 점핑.
내 귀여운 구독.
앞, 야, 양말 앞뒤 저거.
아니, 다이소가 여기 어디야?
아, 뭐야 이게? 아까보다 더 싫어 저거.
아, 양말 살 때가 찾아봐.
아, 샌, 샌들 신고 약 발가락 양말 신은 것 같아.
아, 진짜 인정.
<laughs>
어...
여기 귀엽지?
미친놈 같지만 어쩔 수 없어. 지금 배가 무지무지 고프거든.
이것도 이것도 써놔야지. 이것도 써야겠다 영상.
개맛있겠다. 맛있게 먹어. 삶이 정말 쉬운 삶이 아니야.
남자
진짜 부러워.
음. 되셨어요? 한 번 더요.
조금, 조금만 한 번 더요. 오케이.
오케이.
이게 먹을 위아래 다 귀여워요.
아니, 아니, 나도 뭐. 뭐, 네가 닮은 거잖아.
어야.
근데 그것만 하면 어떡해. 이것도 빨리 올려줘.
드세요. 괜찮니? 몇 접시야?
아, 깜짝이었어, 너한테.
아니 이 입이라고 해야지.
주 둥이닭 똥집입. 웃고 있는 똥덩이.
<laughs> 웃고 있는 뚱덕이? 아, 참.
가만히 따라오기나 해.
진짜 맛있겠다.
너무 컸어. 알아.
기본적인 이런
어, 남자친구랑 오고 싶다.
네? <laughs> 남자친구랑 오고 싶어요?
네.
인사하세요.
음.
안녕하세요.
아이고.
어, 어디까지였지?
어, 너무 많이 했다.
네, 살짝 많이 넣으시긴 하셨는데 살, 살짝 새실 수 있으시거든요. 살짝 넘쳐가지고 이게 한 번만 정도 흔들어 주시면 되세요.
어, 넘친다.
네, 좀 많이 넣으셔서 근데 좀 많이 뿌려서 사용하셔도 되시고 휴지에다가 좀 뿌려서 뿌려드릴게요.
어, 넘친다.
됐습니다. 한쪽, 한쪽, 한쪽 다리만 짧은가 보지 뭐. 야, 쟤 나랑 다리 길이.
아, 진짜 깜짝 놀라지 마.
싸워라.
그러니까 그딴 장난도 치지 마. 나 언제?
하나, 둘, 셋.
아, 그렇게 하는 거야?
아니.
그만해. 하나, 둘, 셋.
다시 하면 안 돼?
안 돼.
어, 왜? 나 이거 영상 찍고 있어. 아, 너 해.
여기 오셨대.
너 먼저 해.
아니, 난 다 찍었어, 언니.
아. 귀여워. 빵댕이 같아. 야. 진짜 한 대 때리고 싶어요. 아주. 저기요. 영상 내보내. 빠밤빰빰빰. 빠밤빰빰빰.
얘도
아, 내가
전복인 줄 알았어요.
스미마셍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사랑합니다.
근데 뭐 먹을 건데? 헐, 핫해요. 이거 아까 없었는데?
언니 이거 여기로 하나 옮겨도 돼?
어시장 어디였지?
응.
이거 여기. 배달집 무료래.
디자인이 좋거나 더 좋아.
짠.
거의 없는데. 어, 뭐, 뭐, 먹기 좀 재밌다.
귀여워.
괜찮아. 링링링링링 링링링링 괜찮아. 링링링링 링링링링.
두세 개만 냉장고에 넣어놓고.
나 카드 있어?
에요, 에요.
아, 에스파 콘서트 갈라 그랬는데. 망했어. 언니가 받은 것 같은데. <laughs> 난 축하할 일 없어서 괜찮아. 나 이제.
엄청 거 아니야?
응? 응, 응.
오빠, 여기 물티슈 없어?
없어. 한 개 없어.
응. 안 번 봐. 안 번 봐, 자기야.
아, 아니, 후라이드 하나, 짜장마요 하나, 하나 뭐 할까?
맛있어.
아, 세 가지 맛이야?
홍민이랑 같이. 근데 초코사.
음, 그래?
응. 아,
언니, 나 한 입만 더 줘봐. 더 맛있겠지?
뭐
오빠, 아, 언니, 언니, 치킨 먹.
야, 피카츄 돈까스 뭐야? 누구야?
내가, 내가 시켰어.
미친. 피카츄 돈까스.
어제 피카츄 먹었거든? 피카츄가 근데 그
어제 피카츄 먹은 거 왜 말 안 했어? <laughs> 집은 일찍 갔어, 생각보다. 세 시 전에 갔어. 세 시에 가서 네 시까지 잔 게 말이 돼?
한 시간 안 돼.
뭐? <laughs>
와, 진짜 이번에, 이번에, 아, 아, 소주 안 드시지?
네.
짜봐. 아니, 열심히 하면 짜봐.
터진다, 이제 그러다.
아, 하지 마.
깻잎 치킨이야. 아, 깻잎 두 마리 치킨.
Do you, do you now? 넌 내 맘이.
아파요. 더 했다간 망할 것 같으니까.
됐어.
조금만 대충 바르고. 야, 이거 떨어진다. 아직 그게 한. 언니 이거 김치 맛있어? 내가 돼지냐? 내가 시키고 네 개 시키게? 면은 안 주는 거야? <laughs> 개웃기네. 이거 누가 구웠어?
Oh my love, side to side.
여기 맞아?
화가 많이 나셨네요? <laughs> 갈게.
아, 사진 찍은다, 아까 사실.
예. 감사합니다.